안녕하세요. 군만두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마음을 다시 잡고자 챌린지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물론 챌린지를 성공한다고 해서 누군가가 보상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쌓여지는 글을 확인하고 또 이 글들이 곧 수익으로 돌아온다는 기대감이 선다면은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만약 챌린지에 동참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더보기와 상단 댓글을 통해서 단톡방 입장하셔서 함께 해주시면은 더욱더 서로 힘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도 참여하시는 분들께 뭐라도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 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챌린지 진행하시면서 쓰신 원고를 제 이메일로 공유를 해주시면 전체적인 블로그 점검 후에 제가 일 대일로 다시 답신 드리도록 하고 함께 피드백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공유해주신 원고와 블로그는 절대적으로 비밀을 지켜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 정기적인 컨텐츠로 무엇을 해볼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키워드별로 원고를 작성한 것을 분석해보고 또 여기서 광고 배치에 대해서 연구해보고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여, 제가 유튜브를 진행하면서 여러 질문들을 받았었는데 생각보다 원고를 작성하는 방법과 광고를 원고에 녹아내는 것에 대한 질문들이 많았었고 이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가시는 초보자분들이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키워드 잡고 트래픽 높이는 거야 워낙 중요하기도 하고 또 이 부분에서는 전업이나 준전업분들과 실력 차이가 많이 나고 따라잡기가 힘들지만 그 다음 단계인 원고 부분은 초보자분들도 조금만 따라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상위 글들과의 퀄리티 편차를 줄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도 상위 노출을 어려워하긴 하지만 원고 작성법을 많이 연구해서 어느 정도 초반에 수익을 끌어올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함께 나눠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추가로 커뮤니티에 설문을 올려놨습니다. 주제는 현재 이용 중인 블로그 플랫폼에 대한 조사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세팅 방법에 대한 강의 영상을 준비해보거나 또 세팅에 유용한 팁들을 드릴 때 어느 플랫폼 위주로 공유하면 좋을지에 대한 설문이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제가 자료를 만들어가는 방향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듯 싶습니다. 제가 그동안 유튜브도 소홀했고 또 블로그도 소홀했었는데 이제는 숙제들이 몇 가지가 일단락 되어가지고 다시 여유가 조금 생겼습니다. 가끔씩 안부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 덕분에 제가 다시 이렇게 원고를 작성하고 영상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일단 일 차 목표인 원 천 달러 될 때까지는 계속 병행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챌린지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단톡방에서 유용한 정보를 함께 나누고 또 이것에 대해서 같이 피드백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